생활형 숙박시설을 분양받았는데 계약을 취소하거나 해지할 수 있을까요? 부동산 투자 열기가 뜨거웠을 때 그 분위기에 편승해서 분양을 받았다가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떤 경우에 분양계약을 취소할 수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변호사 나현호입니다. 올해 들어서 저희 사무실에 상담 문의 전화가 많이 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자주 질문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생활형 숙박시설을 분양받았는데 계약을 취소하거나 해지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몇 년 전에 부동산 투자 열기가 뜨거웠을 때 그 분위기에 편승해서 분양을 받았다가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생활형 숙박시설 분양계약과 계약 취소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은 줄여서 생숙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취사와 바닥 난방 등이 가능한 숙박시설로서 아파트와 유사하게 일상생활이 가능하도록 각종 시설을 갖춘 부동산을 말합니다. 일반적인 호텔과는 달리 주방, 세탁기 등의 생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서 머무는 동안 내 집처럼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생숙은 호텔과 주거용 오피스텔의 특징이 결합된 부동산으로서 레지던스라고도 불리는데요. 전입신고가 가능하고 청약 규제를 회피할 수 있는 데다가 기능적인 측면에서는 아파트와 크게 다르지 않다 보니까 특히 부동산 경기가 활황이었던 코로나 시기에 전국적으로 생숙에 대한 투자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이런 장점에만 집중한 나머지 생숙의 단점을 모른 채 투자를 하거나 심지어는 분양 사기를 당하는 사례들도 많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생숙에 대한 투자 수요가 높았을 당시 생숙을 마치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홍보하거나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다고 설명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고요. 실제로 이런 설명을 믿고 생숙을 분양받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수분양자들이 생숙에서 거주를 하는 경우 최대 연 이 회까지 공시가격의 십 퍼센트에 이르는 금액을 이행강제금으로 납부해야 하는데요. 그 액수는 연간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행강제금은 한 번 또는 일 년만 납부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행이 될 때까지 계속 부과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분양받은 생숙에서 계속 거주하는 사람은 거주하는 동안 계속 막대한 이행강제금을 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분양자들은 생숙을 주거가 가능한 오피스텔로 변경하는 것을 시도하기도 하는데요. 생숙을 주거용 오피스텔로 전환하는 것은 각종 규제 때문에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게 오피스텔로 용도를 변경하는 것도 쉽지 않다고 판단한 생숙 수분양자들은 분양계약을 취소하고 기존에 납부한 분양대금을 돌려달라고 요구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분양계약을 취소할 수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허위 광고, 과장 광고로 인해서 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가 있고요. 계약 내용에 불공정한 조항이 있다면 이에 대한 무효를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양계약 당시 허위, 과장 광고가 있었다면 이에 대한 증거들을 잘 확보해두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분양계약서에 숙박업 신고 의무 등을 확인했다는 내용을 포함하지 않았다면 분양사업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고요. 분양사업자가 이러한 이유로 형사처벌을 받게 된다면 이 사유로도 분양계약을 해지할 수 있게 됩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한 분양계약을 취소하고자 하는 경우 일단 시행사 측에 계약 취소 의사를 전달해야 하는데요. 시행사 측에서 합의할 가능성이 있는 경우라면 소송을 제기하기 전에 내용증명을 먼저 보내서 합의를 시도해 볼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신속히 소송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 소송이 들어가는 경우 승패를 결정하는 것은 결국 증거이기 때문에 분양계약 당시 시행사 측에서 관련법을 위반했다는 점과 허위 과장 광고를 했다는 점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수집하고 잘 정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법률 전문가가 아닌 분들의 경우 어떠한 증거가 실제로 중요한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애매할 수 있고 소송 전에 성급하게 합의를 시도하다가 오히려 더 불리한 결과가 초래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대응하시는 것이 안전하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지금까지 생활형 숙박시설의 계약 취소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렸는데요. 생숙은 각종 언론 매체에서 많이 다루어지는 내용이긴 하지만 법적으로 살펴본다면 그 내용이 상당히 복잡하고 까다롭기 때문에 관련 분쟁에서 혼자 대응하시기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런 문제가 생기신다면 그 즉시 전문가를 찾아가시는 것이 좋고요. 법률 분쟁은 초기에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이후 진행 방향이 크게 달라질 수 있는 만큼 특히 전문가 중에서도 부동산 관련 소송 경험이 많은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저는 감정평가사 겸 부동산 전문 변호사로서 풍부한 사건 처리 경험을 바탕으로 실제 소송이 진행되었을 때 여러분께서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